예수님이 갈릴리 바다에 귀신이 온다고 하는데 아니다. 나는 귀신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다. 베드로한테 뭐라고 하죠? 이리 오너라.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디만 바라보고 가요? 뜻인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잖아요. 물 위를 걸어요, 안 걸어요? 걸어요. 그 뜻을 바라보지 않고 물을 바라봤을 때 빠지잖아요. 여러분 환경을 바라보고 또 환경을 바라보면 백전백패입니다. 그죠? 환경을 바라보다 보면 인본주의적인 사상이 들어와요. 그죠? 그래서 자극을 받아 동기를 만들다. 그래서 기회라는 말은 공급기지. 뜻을 쫓아가다 보면 그 자리에서 공급기지가 되는 거예요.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공급이라는 것은 계속 생산하는 것이고 기지라는 것은 창고잖아요. 작전기지. 계속 은혜로 정보를 주시는 거예요.